안녕하십니까. 진짜 별과 함께하는 점성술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 2021년 12월 넷째 주 마지막 주죠. 12월 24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 이번 주에는 이런저런 구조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구조들도 많고요. 물론 지난주에 금성역행정지만큼 파워풀 할까? 개인적인 차원에서 그렇게 파워풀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주 중요한 구조들이 많이 있습니다. 첫날인 12월 24일에는 크리스마스 이브죠. 올해 크리스마스가 좀 암울한 게요. <laughs> 흉한 구조들이 있어. 토성하고 천왕성이 사각을 맺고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금성하고 명왕성이 회합을 맺습니다. 그래서 꼭 코로나 때문이 아니더라도 <laughs> 즐길 수 있는 크리스마스로는 영 아닌 것 같아요. 분위기가. 천기가 뒤따라주지가 않습니다. 24일에 있는 토성천왕성 사각은 좀 보병궁 11도, 그리고 금후궁 10도, 10도 있는, 11도에 있는, 그러니까 천왕성이 이제 역행하고 있죠. 순행하는 토성이랑 사각으로 만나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워낙 공전주기가 길고 운행 속도가 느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뭐 하나 각을 맺는다는 거는 유효기간이 아주 길다는 거예요. 특히 얘네들이 경각을 맺는, 경각이라는 건 회합, 대립각, 사각, 그러니까 순행사각, 역행사각 딱 네 가지거든요. 그래서 맺는 게 거의 10년, 11년에 한 번씩 있어요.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벌어지는 구조가 올해 세 번 벌어지고 이제 끝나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번 토성 천왕성 사각은 2월에 있었고 6월에 있었고 이번 12월 24일에 있고 앞으로 뭐 엄밀히 말하면 3, 40년 동안 없고요. 다음번 토성하고 천왕성의 경각은 2032년 7월인가 6월인가 아마 그때쯤 있어요. 그때 회합으로 만나는데 그때까지 토성하고 천왕성이 트랜짓상으로 흉각으로 이어질 일은 없습니다. 아주 뭐 자주 있지 않은 드문 구조죠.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유효기간이 길어요. 아무리 짧게 잡아도 12월 16일부터 내년 1월 1일까지 계속 작동을 합니다. 최소 보름 동안. 어쨌든 그래요. 이렇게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천체 구조다 보니까 개인의 일이라기보다는 되게 세계사, mundane 점성술이라고 그러죠. 세계사의 정치 경제적인 측면에서 유관한 그런 이벤트로 이어지기가 쉽습니다. 토성은 껍질을 만들어서 규제를 가하는 그런 속성이 있고요. 천왕성은 그 껍질을 부셔버려서 규제를 깨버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이 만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키워드는 고정될 수밖에 없어요. 규제와 그거를 개혁한다는 그런 논제가 계속 부각이 됩니다. 뭐 당연한 게 시대가 계속 바뀌고 기술 혁신이 이루어지면 신기술이 자꾸 대중한테 보급이 되잖아요. 그렇긴 한데 시스템이나 법령은 예전 거에 맞춰져 있습니다. 당연히 못 따라오죠. 이걸 어떻게 다 따라갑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부딪히면서 과연 이 옛 이거를 뭐라고 그러죠? 구제도의 모순이라고 그러죠. <laughs> 프랑스 대혁명에서. 이런 구제도 옛날 시스템이랑 법령이라는 게 지금 이렇게 새로운 기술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얘네들이 질서를 유지한 역할을 맡는 게 맞는가라는 거죠. 이런 의문이 불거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 그 암호화폐 같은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옛날 시선으로 보면 금본위제에서 그 신용화폐로 넘어가는 20세기 말의 기준이죠. 그런 걸로 보면 사실 지금 비트코인이나 그런 뭐 여러 가지 되게 많죠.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런 엄청나게 많은 가상화폐들이 예전으로 보면 그 자산의 버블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었던 게 예전에 네덜란드의 튤립 산업 같은 거거든요. 거의 뭐 200배 이상 뻥튀기가 됐다가 어느 순간 뽁 하고 사라졌죠. 그래서 누구죠? 그 버크셔 해서웨이? 워런 버핏이 이끄는 회사의 부회장인가? 그러니까 2인자 있잖아요. 뭔 건가? 어쨌든 그 사람이 그 가상화폐 비트코인 같은 거는 사실은 없었어야 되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옛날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얘기가 그런 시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시선으로 보면 네덜란드 튤립 산업처럼 얘도 언젠가는 거품이 훅 꺼져가지고 없어져 버릴 실체가 없는 개념으로 보입니다. 이게 토성의 시각이에요. 근데 더 이상은 이렇게 종이화폐 있죠. 신용화폐가 20세기만큼의 역할을 부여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내다보는 그런 약간 좀 미래를 내다보는 시야, 뭐 선구자라고 그러면 좀 그렇고 어쨌든 그런 미래지향적인 시야에서는 가상화폐라는 게 투기자본의 일시적인 놀잇감으로 갑자기 돈 확 올랐다가 그 약간 좀 뭣도 모르는 개미들 돈 딱 하고 털어먹고 쏙 빠지는, 뭐 많잖아요. 이런 꾼들이 그 돈 먹고 빠지는 건. 근데 그런 식으로 일시적인 놀잇감에 머무를 것이다 가 아니고 그렇게 머무르지 않고 오히려 이런 가상화폐가 나중에 널리 통용되는 정규통화가 될 수도 있다. 왜? 블록체인 기술 때문에 얘네들은 되게 강고하죠.
말하자면 기술적인 치팅이 쉽지가 않아요. 그런 상태에서 전 세계에서 동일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신용화폐라는 거는 국가 신인도라든가 국가의 재정 상태 그런 거에 많이 영향을 받아서 왔다 갔다 합니다. 달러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그 buoyancy라고 그러죠. 부침이 되게 많아요. 막 10%, 20% 막 몇 년 사이에 막 뜁니다. 게다가 에르도안 대통령이 그 꼰대질을 해가지고 지금 걷잡을 수 없이 폭락하고 있는 터키의 리라 같은 건 어때요? 5년 전에 비하면 5분의 1 가치입니다. 그러면 터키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고, 그죠? 무슨 얘기냐면 5년 전에 내가 10,000달러를 주고 살 수 있었던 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5만 리라를 주고 살 수 있었던 게 지금은 외국 수입한 거면 25만 리라를 줘야 돼. 5배를 줘야 된단 말이에요. 못 산다는 얘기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신용화폐라는 게 생각보다 무가치하고 엄청나게 여러 가지 외부 변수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 화폐로 쓰기에는 불안하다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오히려 비트코인 같은 거는 장기적인 안정성은 뛰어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천왕성 라인의 주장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가상화폐가 근시일 내에 뭐 달러나 유로까지는, 그러니까 number one, two까지는 안 되더라도 금이나 원자재처럼 어떤 기축 통화를 어느 정도 보조할 수 있는 그런 자산으로서 위상을 가지게 될 것인가. 이미 그렇게 돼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현실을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죠. 그러기에는 너무 불안정하죠, 지금. 어쨌든 그래요. 그렇게 토성하고 천왕성의 옛 시각이랑 미래를 바라보는 시각이 부딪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토성, 천왕성 사각, 토성과 천왕성의 경각이라는 게 지금 10년, 11년 만에 한번 왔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신기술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대한 이슈가 되게 불거지는 시기라는 거예요. 근데 지난 1년 동안, 자, 2021년 2월, 6월, 11월에 있었습니다. 얘네들의 사각이 딱 세 번 있었는데, 그러면 2021년에 가장 그런 식으로 신기술과 옛 제도의 대립이 부각된 게 어디예요? 제가 봤을 때는 가상화폐 시장, 그리고 뭐 NFT, 메타버스 이런 것들이거든요. 신기술이 나왔어. 신기술이 나왔고, 그리고 전기차 시장은 이미 천왕성의 라인이 아니에요. 걔네들은 이미 정규 라인에 편입이 됐어. 디젤차는 5년 후에 망할 것이고 <laughs> 전기차가 득세를 할 겁니다. 이건 이미 정해졌어요. 반도체가 없어가지고 지금 수급이 안 되는 것 뿐이지 걔네들은 이미 뭐라고 그래야 돼? 메이저 라인에 들어온 거고, 다만 가상화폐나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 메이저라고 하긴 좀 어렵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런 의문에서 현재 각국에서 가상화폐를 다루는 제도나 법령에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고 또 어떤 개혁이 있어야 되는지, 이런 어떤 이슈가 어찌됐든 12월 24일 전후 한 보름 사이에 이렇게 강하게 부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뭐 비슷하게 뭐 NFT의 뭐 실체적인 교환 가치라든가 메타버스 내부에서 거래나 매매 같은 게 이루어진다면 그걸 어디까지 허용을 해야 되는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의문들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뭐 입법기관이나 행정 그 관료들이 뭐 어디까지 이거를 허용할 것인가 계속 이제 얘기가 될 것이지만, 그런 논의가 이 시기에 중점적으로 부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럼 뭐 mundane에선 그럴 수 있다 치고 개인적인 차원에선 어떨까요? 타임로드가 토성인 분들은 뭐 예상치 못한 급작스러운 사건을 겪어가지고 당황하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천왕성이 꽉 잡고 있는 의미 영역이 뭐예요? 천왕성이 등장하기만 하면 나타나는 사건, 탈 것에 관련된 교통사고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토성 타임로드인 분들이 그런 탈 것에 관련된 사고, 상해 같은 걸 겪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뭐 주변에 또 가깝게 지내던 사람들하고 어이없는 이유 때문에 갑자기 사이가 틀어져서 소원해진다, 이런 일도 생길 수가 있어요. 왜? 천왕성은 뜬금없는 헤어짐이나 이별, 격리 이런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내 주변에 가족들, 육친, 지인들의 그런 기분을 세심하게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12월 24일. 그 다음 날에 금성이 명왕성이랑 정확하게 만나요. 25일입니다. 크리스마스 저녁 9시. <laughs> 자, 이미 둘째 주에 11일인가 10일인가 금성하고 명왕성 회합을 이미 만났었어요. 근데 왜 2주일 만에 또 만나냐? 금성이 19일에 역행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뒷걸음질 치거든. 그래서 역행하는 금성이 자발적으로 뒷걸음질을 치면서 느리게 순행하고 있던 명왕성한테 자기 발로 다가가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타임로드 금성인 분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외부에서 뭔가 사건이 터져가지고 내가 연루돼서 고생했다 이게 아니에요. 온전히 나의 선택으로 말미암아서 명왕성에 관련된 흉사를 겪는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억울하지가 않아. 그 본인의 삽질로 안 겪어도 될 만한 흉사를 내가 초래한다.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둘째 주의 첫 번째 회합, 10일하고 11일 사이에 금성 명왕성 첫 번째 회합에 이미 그 시기에 일이 어그러졌었거나 관계가 어긋났던 적이 있다면 이날 문득 미련이 일어가지고 다시 한번 연락을 한다든가 그렇게 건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더 처절하게 엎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곱게 놔두시기를 바래요.
금성은 명왕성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은 상성이 너무 안 좋아요. 명왕성한테 안 좋을 건 없죠. 금성한테 안 좋죠. 명왕성을 이길 수 있는 그런 행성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3일 후에 화성이 전갈자리 알파성인 안타레스랑 만나요. 29일 이른 새벽 2시쯤에 만나기 때문에 사실은 12월 28일부터 29일 오후까지 계속 그 유효 회합을 얘네들이 이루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둘 다 흉성인데 생각보다 뭐 결과가 좋아. 근데 뭔가 이루어내려는 과정에서 정말 오만 가지 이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발목을 잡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그거를 화성 입장에서 하나하나 다 해결해 가면서 결국에는 내가 뜻한 바 목표를 이루는 게 안타레스 화성 조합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놀라운 의지력으로 딴 사람 같으면 벌써 나가 떨어졌을 텐데 어찌됐든 꿋꿋하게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인간 승리를 이루어냈다까지는 좋은데, 근데 그 과정에서 조급해지니까 사람들하고 사이가 틀어지고 건강도 잃고 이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너무 목표에 몰입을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피로스의 승리라고 그러는데 상처뿐인 승리라고 그러죠. 그래서 얻어낸 건 있지만 잃은 게 더 클 수 있는, 잃은 게 더 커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쨌든 화성 타임로드인 분들은 현명함을 좀 발휘를 해야 됩니다. 자, 가끔은 져주는 게 오히려 장기적인 이득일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다음날 29일 정오를 지나면서 목성이 보병궁을 벗어나서 완전히 쌍어궁으로 진입을 합니다. 자, 지난 5월에 6개월, 그러니까 7개월 전에도 잠깐 목성이 쌍어궁으로 들어갔다가 2도밖에 못 가고 불과 한 달 후에 역행으로 다시 빠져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목성이 쌍어궁으로 들어가면 내년 중순에 또 역행을 한다고 그래서 다시 보병궁으로 재진입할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목성이 보병궁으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 깨끗하게 11년, 12년 후인 거죠. 근데 지금 보병궁은 그 로드인 다스리고 있는 토성이 확고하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 근데 목성이 이제 토성하고 다시 만날 일 없이 완전히 빠져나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transit으로 코로나에 관련된 상황이 어느 정도 전환점을 맞지 않을까 그럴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5, 6월 때 이제 백신이 막 맞춰지기 시작하면서 선진국에서 이제 끝났다, 우린 마스크 벗고 놀아도 되라고 하다가 목성이 한 6월, 7월쯤에 다시 7월이죠. 7월에 다시 그 보병궁으로 들어와가지고 토성하고 동궁하기 시작했잖아요. 그때부터 다시 또 이제 델타 변이가 <laughs> 시작되면서 <laughs> 퍼졌거든요. 근데 목성이 토성한테서 이제 완전히 벗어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코로나에 대한 어떤 말하자면 완전히 끝나지는 않을 때 예전보다 정말 최악이 더 남았나? 그런 상황까지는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오미크론 변이는 위중증화 비율이 낮다고 하죠. 일단 지금까지는 말하자면 의학적 신뢰도 등급 3, 4등급에서 관찰해본 결과 약한 것 같다. 미국 쪽 방역 책임자도 그렇게 얘기했죠. 상당한 확률로 델타 변이보다는 치명률이 낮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하고 있어요? 전 세계에서 오미크론 확진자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위중증화, ICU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중환자실 들어가가지고 ventilation에 들어가는 비율이랑 사망하는 그런 비율을 이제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통계가 나올 건데 아마 이때쯤 12월 말쯤에 통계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같은 날에 수성하고 금성이 회합을 맺어요. 뭐 제 생각으로는 mundane이 아니고 세계사적인 측면이 아니고 개인적인 레벨에서 이번 주에 가장 영향력 있는 빅 이벤트라고 한다면 이 마갈궁 24도에서 벌어진 수성하고 금성의 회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 역행하는 금성하고 자기 속도로 순행하는 수성 아주 빠르죠. 그래서 아주 빠르게 교차를 해요. 이렇게 가다 보면 쏙 하고 이제 지나가 버립니다. 거의 스치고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유효기간은 길지가 않아. 원래 수성금성 회합이 되게 길어요. 얘네들이 속도가 비슷해서. 근데 이번 같은 경우는 금성이 역행하기 때문에 며칠 안 됩니다. 한 3, 4일 만에 끝나버려. 그래서 이렇게 짧고 강렬한 한 번의 encounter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근데 얘네들이 만난 데가 토성이 다스리는 마갈궁인데다가 거기에서도 토성 텀이에요. 토성에 쌓인 토성 텀에서 벌어지기 때문에 아주 딱딱합니다. 그래서 로맨틱한 느낌, 부들부들한 느낌 전혀 없어요. 그래서 뭘 하면 좋냐? 좀 딱딱하긴 해도 격식을 갖춘 분위기에서 진행되는 행사라든가 그렇게 개최되는 모임 같은 거에 적당한 transit입니다. 그러니까 콘서트나 뛰어노는 파티 분위기가 아니고 점잖은 클래식 연주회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타임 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진지한 분위기에서 선보거나 상견례 같은 데 참석하는 느낌으로 일종의 모임이나 만남을 가질 수가 있을 것이고, 타임 로드가 금성인 분들은 수성을 보니까 토성궁, 토성 텀의 수성을 보다 보니까 부동산이나 각종 유형의 자산에 관련된 그런 거래, 매매 같은 걸 이때 진행시킬 기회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 후에는 수성이 금성한테서 멀어져서 명왕성하고 만나요. 12월 30일이죠. 그래서 사실상 지금 29일에서 30일 사이에 수성, 금성, 명왕성이 한꺼번에 어때요? 3중 conjunction, 세 개의 행성이 회합을 맺는 그런 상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뭐 2020년이랑 2021년에는 어쨌든 1월 초에 수성 명왕성 회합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원래 2022년 1월 초에 있을 것 같았지만 수성이 너무 빨리 움직이는 바람에 이렇게 12월 30일 연이 지나가기 전에 만나게 됩니다. 이 경우는 되게 좀 마음을 무겁게 하고 분위기를 가라앉히는 그런 류의 소식이 널리 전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달아서 뭔가를 사거나 계약서에 사인을 하려고 하다가 어떤 소식이 전해지고 나서 아, 내가 이거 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일단 계약을 보류하거나 구매하려는 마음을 접게 만드는 그런 약간 좀 살떨리고 으스스한 이야기들이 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로 이제 타임로드가 수성인 분들은 질병이나 사고 같은 데 취약해질 수가 있어요. 명왕성이 원래 그런 놈이거든. 자, 그렇기 때문에 사람 많은 곳에 가거나 되게 복잡한 대중교통을 이용한다거나 그런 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명왕성은 코로나의 지표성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만나면 그렇게 달갑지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12월 넷째 주 이야기를 통해서 2021년에 크로노사이트 주간 운세 예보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요. 다음번은 2022년 1월 첫째 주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